바라고는 그런 기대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차분하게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춘 그런 검찰 개혁이라든가 또 사법체계의 변화 이런 것을 고민해야 될.
특히 정 후보자는 검찰에 집중된 권한의 재분배와 수사 기소의 분리에 대해서는 국민적 공감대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개혁 추진 방향과 관련해 검찰 조직의 해체 등의 표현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다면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개혁이 이루어져야 하지 않겠냐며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법률을 개정해야 하는 사안인 만큼 야당과의 충분한 협의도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관계 당사자들의 뜻을 모아갖고 최종적으로는 국회에서 입법을 통해 갖고 또 여야가 협의를 통해서 결정돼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정 후보자는 대다수의 검사들은 국민을 위해 봉사하려는 책임감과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만큼 개혁안에 대한 반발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 출범으로 대대적인 검찰개혁이 추진될 거란 전망 속에 검찰 고위 간부들의 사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심우정 검찰총장을 비롯해 이진동 대검찰청 차장검사, 신응석 서울남부지검장, 양석조 서울동부지검장 등이 사의를 표명한 상태입니다. KBS 뉴스 김태훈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늘 예정됐던 특검의 2차 소환에 결국 응하지 않았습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 측에 토요일인 5일에 출석하라고 다시 통지했습니다. 보도에 김형훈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늘 오전 9시로 예정됐던 내란 특검팀의 2차 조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특검의 출석 요구에 처음으로 불응한 겁니다. 특검은 즉시 윤 전 대통령 측에 오는 5일 오전 9시까지 검찰청사에 나오라고 통보했습니다. 박지영 내란 특검보는 취재진에게 어제 제출한 윤 전 대통령 측 의견서에서도 5일 이후에는 출석 응하겠다는 취지를 밝혔다며 만약 5일에도 출석 불응한다면 요건 갖춰진 이상 법원에서 체포영장을 내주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이번이 마지막 출석 통지로 불응할 경우 체포영장을 청구할 방침을 시사한 겁니다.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할 경우 기존에 청구했다 기각된 체포영장에 적시한 대통령 경호처 동원 체포 저지 지시와 비화폰 정보 삭제 지시 혐의를 더해 다른 혐의도 추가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내란 특검은 윤 전 대통령 소환 조사와 별도로 강의구 전 대통령실 부속실장을 불러 조사했습니다. 강 전 실장은 12.3 비상계엄 선포 직전 개최된 국무회의 초안을 작성했다는 의혹을 받는 인물입니다. 당시 회의는 5분 만에 끝났지만 회의록 초안에는 약 40분간 진행된 것으로 작성됐다는 의혹이 제기된 상태입니다. 내란 혐의 수사에 속도가 붙은 가운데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던 여인형, 문상호 전 사령관은 1심 재판 구속기간 만료 직전 추가 구속됐습니다. 오는 9일 구속기한이 끝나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역시 법원에 추가 구속영장 발부가 요청된 상태입니다. KBS 뉴스 김영훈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은 내란 특검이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는다고 반발하며 수사 절차마다 위법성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검에겐 신속하고 정확한 수사 능력이 요구됩니다. 공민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특검의 2차 소환을 앞두고 윤석열 전 대통령은 특검이 조사 일정을 일방적으로 통보했다며 출석 의무가 없다고 맞섰습니다. 심지어 특검에 적법 절차를 준수해달라는 의견서까지 제출했습니다. 지난 첫 소환 때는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 출신 간부가 신문을 하자 경찰 말고 검사가 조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특검 조사를 거부하며 일부 신문조서엔 날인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명 날인이 없는 조서는 재판에서 증거 능력이 없다는 점을 노린 걸로 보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12.3 비상계엄과 탄핵 심판 국면에도 검찰과 법원 고위직 출신인 변호인단을 앞세워 수사와 재판에 대응해왔습니다.
영장 청구 과정이나 절차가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에 체포영장 자체가 불법 무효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수처 수사권을 문제 삼으며 체포영장 청구와 집행에 대해 권한쟁의 심판과 이의신청을 제기했습니다. 헌법재판 과정에서는 특정 재판관 기피 신청을 했고 공수처에 체포된 뒤에는 체포 적부심 신청 카드를 꺼내들며 수사와 재판 과정을 지연시켰습니다. 구속 기소된 뒤 신청한 구속 취소 청구가 인용돼 석방되기도 했습니다. 일반인들에겐 생소한 법기술들이 동원됐는데 파면 이후에도 크게 달라지진 않은 겁니다.
수사에 그냥 끌려가는 것보다는 뭔가 문제 제기를 하고 싸워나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시간도 벌고 정치적으로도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법기술은 수사가 미진하거나 작은 실수라도 나올 경우 크게 먹힐 수 있다는 점에서 특검의 신속 정확한 수사 능력은 여느 때보다 요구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공민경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를 주재하고 임명 권력인 국무위원들이 선출된 권력인 국회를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동산 시장과 관련해선 투기 수단이 되니 주거가 불안정해지는 거라며 주식과 금융시장 정상화 흐름을 잘 유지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방준원 기자입니다.
7월 첫 국무회의를 주재한 이재명 대통령. 시작에 앞서 국무위원들을 향해 국회 존중을 강조했습니다. 최근 일부 국무위원들의 국회 출석 태도를 겨냥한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이 대통령은 국회는 국민으로부터 직접 권력을 위임받은 기관이라며 임명된 권력은 선출된 권력을 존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회에 가시면 그 직접 선출된 권력에 대해서 존중감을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국가의 기본적 질서에 관한 문제니까 최대한 국회에 존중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금융당국의 대출 규제 발표 후 첫 공식 발언인데 주택이 투기 수단이 되면서 주거 불안정을 초래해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최근에 주택 부동산 문제 때문에 약간의 이제 혼선들, 혼란들이 있었는데 주식시장, 금융시장이 좀 정상화되면서 대체 투자 수단으로 조금씩 자리 잡아가는 것 같아요.
이 대통령은 이 흐름을 잘 유지해야 되겠다며 향후 정책 방향도 시사했습니다. 한편 장마철과 혹서기를 맞아 관련 부처에 철저한 대비도 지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혹서기가 도래하면 쪽방이나 노인, 취약계층도 위기를 겪는다며 각별한 관심을 갖고 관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는 순직 공무원 유가족 등에 대한 예우 강화와 소상공인 정책자금의 장기 분할 상환 지원 근거 등을 마련하는 시행령 개정안 등이 통과됐습니다. KBS 뉴스 방준원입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인준 문제를 놓고 여야가 거듭 충돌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신속한 당을 압박했고 국민의힘은 지명 철회를 요구하며 대통령실 앞에서 대여 투쟁에 나섰습니다. 김유대 기자입니다.
일기 내각, 개혁 내각이라고 평가한 더불어민주당. 안팎의 위기 극복과 국가 정상화를 위해 총리 인준을 신속 처리하겠다며 국민의힘을 향해 인준 방해를 멈추라고 경고했습니다.
근거 없는 비방과 음해, 허위사실 유포를 멈추지 않는다면 이는 민형사상 책임을 묻고 분명히 해둡니다.
국민의힘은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의원총회를 소집해 총력투쟁에 나섰습니다. 김 후보자에 대한 의혹이 하나도 해소되지 않고 오히려 더 커졌다며 대통령실에 항의 서한을 전달하고 지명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새털처럼 가볍고 오만한 김민석 국무총리 인준을 강행하는 그 순간 이재명 정부의 몰락이 시작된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이 전향적 검토 입장을 밝힌 상법 개정안을 두고도 여야는 기싸움을 이어갔습니다. 국민의힘은 기업에 미칠 영향을 논의하자며 여야 회동을 제안했습니다. 민주당은 시간 끌기용이 의심된다면서 오는 4일 이전 임시국회 내 처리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틀째 국회 예결위 종합정책질의가 진행 중인 가운데 민주당은 추경안 역시 오는 3일 본회의 처리를 목표로 속도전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은 선심성 현금 살포는 안 된다며 신중한 접근을 주문했습니다. KBS 뉴스 김유대입니다.
반도체 수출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데 힘입어서 지난달 수출이 한 달 만에 플러스로 전환됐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관세 여파 속에 미국과 중국으로 가는 수출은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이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우리 수출액은 598억 달러입니다. 지난해 같은 달보다 4.3% 증가했습니다. 올해 2월부터 석 달 연속 증가세를 잇던 수출은 5월에 하락세로 돌아섰다 한 달 만에 다시 상승세로 전환했습니다. 수출이 는 건 반도체의 영향이 큽니다. 반도체 수출은 AI 서버용 메모리 등 고부가 제품의 수요 증가 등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1.6% 증가했습니다. 역대 최대 실적입니다. 선박과 바이오 헬스, 컴퓨터 등의 품목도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트럼프 관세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은 자동차의 경우 미국으로 가는 수출은 줄었지만 유럽으로의 수출이 늘며 전체 수출 물량은 2.3% 늘었습니다.
큰 폭의 대미 수출 감소에도 불구하고 대-EU 수출과 중고차 수출이 증가하면서 역대 6월 중 최대 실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지역별로는 트럼프 관세 여파 속에 미국에 대한 수출이 0.5% 감소했고 대중국 수출도 2.7% 줄었습니다. 반면 아세안과 EU, 일본, 중남미 등 다른 주요 시장에 대한 수출은 증가했습니다. 지난달 수입액은 지난해 같은 달보다 3.3% 증가한 507억 2천만 달러로 무역수지는 90억 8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하반기에도 대외 불확실성이 클 것이라며 당면 과제인 한미 관세 협상과 대체시장 발굴 등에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승훈입니다.
스트레스 DSR의 3단계 조치가 당초 예정대로 오늘부터 시행됐습니다. 수도권 주택담보대출을 중심으로 대출 한도가 더 줄어들 전망입니다. 또 헬스장 등 체육시설의 이용료에 대한 소득공제도 신설됐습니다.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주요 정책들 최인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스트레스 DSR은 대출 한도를 따질 때 금리를 실제보다 더 높여 계산합니다. 변동금리 상품은 앞으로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미리 감안하는 취지입니다. 단계별로 시행해왔고 오늘 최종 단계인 3단계가 시작됐습니다. 대출 가능액을 계산할 때 대출 금리에 1.5%포인트를 더해서 계산합니다. 같은 소득이라면 대출 가능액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연소득 5천만 원인 사람이 연 4.2%, 30년 만기 주담대를 받으면 최대 대출 가능액이 1천만 원 정도 줄어듭니다. 다만 비수도권 지역은 올해 말까지는 2단계 수준인 0.75%포인트만 더해서 계산합니다. 9월 1일부터는 예금 보호 한도가 현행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올라갑니다. 예금 보호 한도 상향은 지난 2001년 이후 24년 만입니다. 은행뿐 아니라 신협, 새마을금고 등 모든 금융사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사고보험금 등도 동일하게 1억 원까지 보호받습니다. 금리를 조금 더 쳐주는 중소형 금융사로 차츰 돈이 옮겨갈 걸로 보입니다.
체육시설 이용료 소득공제도 생겼습니다. 오늘부터 수영장, 헬스장 등 체육시설 이용료 결제액은 연소득 7천만 원 이하라면 연말정산할 때 30%까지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입회비나 강습료는 제외됩니다. KBS 뉴스 최인영입니다.
네, 미국의 상호관세 유예 기간이 일주일 뒤면 끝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성실히 협상을 해온 국가들도 합의를 하지 못하면 고율 관세를 적용받을 수 있다고 압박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가장 먼저 일본을 정조준했습니다. 워싱턴 김지숙 특파원입니다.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은 상호관세 유예가 끝나는 오는 8일까지 합의를 하지 않으면 지난 4월 초 발표한 고율 관세를 다시 부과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The bill is going to progress as is over the next few. Well, I think everyone believes that this is a start.
성실하게 무역 협상을 해왔더라도 미국이 제시하는 관세 수준에 과도하게 저항할 경우 기존 발표대로 관세 부과를 강행하겠다는 경고입니다.
We have countries that are negotiating in good faith, but they should be aware that if we can't get across the line because they are being recalcitrant, then we could spring back to the April 2nd levels.
지난 4월 발효 13시간 만에 유예된 상호관세는 미국 동부 시각 7월 9일 0시 1분, 한국 시각으로 오후 1시 1분을 기해 다시 발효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거듭 유예 기간 연장 대신 관세율을 담은 서한을 보내겠다며 압박에 나섰습니다.
He is going to set the rates for many of these countries if they don't come to the table to negotiate in good faith. And he is meeting with his trade team this week to do that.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관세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진 일본을 정조준하는 모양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을 매우 존중한다. 하지만 일본은 대량의 쌀 부족을 겪고 있는데도 미국 쌀을 수입하지 않으려고 한다며 일본에 서한을 보낼 거라고 자신의 SNS를 통해 밝혔습니다. 서한의 구체적 내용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일본이 미국 쌀을 사지 않으면 다른 상품에 대한 높은 관세로 보복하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CNN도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에 더 높은 관세율을 적용할 가능성을 시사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과 비슷한 사안이 많은 한국도 안심할 순 없습니다. 미국이 한국과의 관세 협상에서도 쌀과 소고기 등 농산물 시장 개방을 강력하게 요구하며 일방적인 관세율을 압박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지숙입니다.
한편 우리 정부는 제조 분야의 협력을 무기로 최대한 관세 인하를 받아내겠다는 전략입니다. 대국민 의견도 본격적으로 듣기 시작했는데 관세가 민생에 줄 영향에 대한 우려도 나왔습니다. 한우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 정부 들어 처음 진행한 한미 관세 협의. 이번 달 8일은 협의 시한을 넘어서도 협상은 계속될 거라고 정부는 보고 있습니다.
미국.